20번 다음의 내용 중 옳은 것은 그 5개 비교인데 왼쪽에 원가우위, 오른쪽에 차별화입니다. 첫 번째 생산 정책에 대해서 원가우위는 변화의 신속한 반응, 차별화는 변화의 서서히 반응. 2. 생산정책, 원가우위는 유연자동화, 차별화는 전용자동화. 3. 시장 여건, 원가우위는 성장하는 시장, 차별화 성숙시장. 4. 재무전략, 원가우위는 높은 위험, 차별화는 낮은 위험. <clears throat> 5. 생산정책, 원가우위는 작업자의 참여, 차별화는 제품개발팀 활용. 자, 옳은 것은 몇 번이죠? 5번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반대로 바꾸시면 되죠. 1번, 원가우위가 변화에 서서히 반응, 차별화는 신속한 반응 이렇게 되는데요. 지금 이제 원가우위와 차별화를 비교하실 때 제일 쉬운 비교 방법이 어디가 더 위험이 높고 어디가 위험이 낮으냐, 이걸 이제 갖고 접근하시면 좋은데, 원가우위와 차별화 중에 어디가 더 위험이 높죠? 차별화가 높죠. 그러면은 원가 위험이 낮죠. 그러니까 변화에 서서히 반응 되고 차별화는 신속한 반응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4번 먼저 보면 위험의 크기가 나오잖아요. 원가가 낮은 위험, 차별화가 높은 위험 되고, 그 다음에 왼쪽이 원가가 더 낮은 위험이기 때문에 전용 자동화. 전용 자동화는 제품이 결정된 그 똑같은 제품을 자동 생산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품의 변화가 별로 없어요. 근데 유연 자동화는 다양한 제품을 자동 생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품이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변화가 있고 위험이 높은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원가는 성숙한 시장, 그 다음에 차별화는 성장하는 시장인데 어디가 위험이 높냐, 변화가 어디가 높냐, 성장기가 훨씬 높죠. 성숙시장은 어느 정도 안정화돼 있죠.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보시면은 위험의 크기 갖고 비교가 된다는 거예요. 꼭 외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원가 우위는 5번 작업자 참여가 중요하고 생산직 실제 조건이 중요하고, 차별화는 그 의사결정자나 머리 좋은 사람, 그렇죠? 엘리트들이 중요하죠. 제품개발팀, 설계자들이 중요하다. 자, 21번 유사한 문제인데요. 다음 중 차별화 전략을 택한 서비스 조직의 생산 전략인 것은 그 박스 안에 5개가 있고 밑에 보기는 3개를 고르는 거기 때문에 5개 중에 3개가 차별화, 나머지 2개는 뭐죠? 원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빠르게 한번 읽고 두 번째 읽으면서 천천히 볼게요. A. 네트워크 비용 감축. B. 표준 제품을 고객화. C. 품질 통제. D. 인지된 위험 감소. E. 고객 서비스의 표준화. 다시 A. 네트워크 비용 감축은 어느 쪽이죠? 원가 차별화 중에.
원가, 그 다음에 B, 표준 제품을 고객화. 고객화니까 차별화죠. 그 다음에 품질 통제, 품질 강조하면 차별화고, 인지된 위험 감소. 인지된 위험은 소비 전에 느끼는 위험. 어디가 높죠? 차별화가 높죠. 감소시키는 게 차별화의 목표가 됩니다. 그러면 B, C, D가 차별화 쪽이니까 벌써 답이 나왔고요. 답은 2번이고, 알파벳 2번, 고객 서비스의 표준화. 표준화니까 원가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이제 23번 갈게요. <clears throat> 다음 중 FMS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다양한 제품의 생산, 2. 인건비의 증가, 3. 설비 가동률 향상, 4. 고품질 생산, 5. 공정품 재고의 감소. 옳지 않은 것은 답은 2번이 되겠네. 그쵸? 우선 FMS가 협의의 FMS랑 광의 FMS 두 가지 나눌 수가 있어요. FMS 좀 좁은 의미. 지금은 좁은 의미의 FMS, 유연 생산 방식. 전 좁은 의미의 FMS를 우리가 지금 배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결국 자동기계를 자동 관리하는 건데, 자동 관리하기 위해서는 대개 이제 컴퓨터가 일단 무조건 있어야 돼요. 컴퓨터를 이용한 관리. 그 다음에 이제 자동 운반차 같은 게 필요하다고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동하는 과정에선 터미널 같은 게 있으면 더 좋고요. 근데 결론은 뭐냐면, 그럼 이건 결국 자동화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완전 자동화 공장 또는 완전 자동화 공장 의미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건 soft automation, 유연 자동화. 그러니까 제품을 다양하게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자동화 생산을 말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제일 모순된 개념이 2번에 인건비가 증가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웬만한 건 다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이 별로 안 보인다고. 그래서 감소해야 되는 것이고, 그럼 이제 결국 보기 중에서 2번하고 3번이 일단 서로 모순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2번은 인건비 증가, 노동집약적 산업이고요. 3번 설비 가동률 향상, 이건 자본집약적 산업이 돼요. 그렇죠? 그럼 FMS는 어느 쪽이냐? 3번 쪽이다. 2번은 틀렸다. 우선 2번과 3번이 모순돼 있다. 보기 중에서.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답인데 3번은 맞고 2번이 틀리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부수적으로 자동화 생산하다 보니까 4번처럼 품질이 높아질 수가 있고요. 5번은 자동 관리다 보니까 공정품 재고가 감소하는 거예요. 자동 관리다 보니까. 그렇죠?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제품이 생산이 가능한 거죠. 1번처럼. 다품종 다량 생산이니까. 그렇죠? 다품종 다량 생산이니까 당연히 1번도 맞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정리해낼 수 있고요.